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5장 4절 한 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요즘 계속해서 스캇 갤로웨이 교수님이 하셨던 말씀, 인생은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니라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그 반응에 달려 있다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가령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면 조금 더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입니다. 하나님과 에덴 동산 이곳 저곳을 함께 걸어다니며 하나님과 말 그대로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에 뱀의 유혹으로 받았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죄를 전혀 모르던 아담과 하와조차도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났다면 말 그대로 저희들의 모습은 너무 당연합니다. 아니, 당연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일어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러한 삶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들도 보시면 모두 다 그렇습니다. 어느 시점에는 실수하고 어느 시점에는 죄를 짓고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길을 걸어갔던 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차이점은 믿음의 사람들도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길을 걸어갔지만 중요한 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선포되어지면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길로 다시 걸어가는 삶의 나침반을 하나님께로 끊임없이 맞추는 그 모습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힘겨워도 어려워도 순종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반면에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이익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어서 끊임없이 그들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돌아서라고 회개하라고 선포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무릎 꿇지 않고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유다를 향하여 심판과 진노를 하셨는데 여기에 재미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은 내 앞에서 쫓아내라. 모세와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있다 또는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거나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오늘 저희들이 관심을 가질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한 심판과 진노를 하는 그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이 생각하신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이고 사무엘이라는 겁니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분명하고 단호했던 그 시점에 하나님의 생각했던 사람이 모세와 사무엘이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사무엘을 생각하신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부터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완악했습니다. 모세의 마음이 오죽 답답했으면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낳았습니까? 왜 이렇게 나에게 이렇게 큰 짐을 주십니까? 라고 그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정도입니다. 때로는 모세를 향하여 비난할 뿐만 아니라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끊임없는 반역과 끊임없는 죄악과 끊임없는 넘어짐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슴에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은 시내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던 그 시간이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었던 겁니다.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올라갔습니다. 그 사이에 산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마음이 부패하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옛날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방자했다, 막 자유롭게 어떤 것이 통제가 되지 않고 막 이렇게 천만지축으로 뛰었다라는 뜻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순식간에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나라를 세워갈 것이다 약속을 주십니다. 근데 이때의 모세의 반응이 출애굽기 32장 31절 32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하고 하나님 앞에 목을 뻣뻣이 세웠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기도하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회개하고 중보자의 자리에 섰습니다. 그냥 말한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모세 자신의 구원보다 더 원하고 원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 고라와 이스라엘 지도자 250명이 모세를 향하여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에 대해서 고라당에게 하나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 부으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가 고라당에게 임하고 하나님이 모세의 손을 붙잡아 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전염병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이때의 모세와 아론의 모습이 민수기 16장 47절 48절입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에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 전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 전염병이 그치니라. 지금 이 상황이 머릿속에 그리셔야 됩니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순식간에 죽어가는 그러한 정말 심각한 전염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때에 죽은 자와 산자, 곧 전염병이 일어나는 그 가운데에 들어가서 백성을 위하여 중보했습니다. 목숨을 건 중보기도. 그때에 하나님은 중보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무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년에 사무엘을 배반했고 사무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죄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가운데 두려움에 떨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나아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요청할 때에 사무엘의 응답이 사무엘상 12장 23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하나님은 사무엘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빛, 곧 다윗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렇듯이 중보는 목숨을 건 또는 우리의 구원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완전한 중보자의 모습은 결국 예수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예수님의 목숨으로 우리를 건지신 그 모습이 다름 아닌 예수님의 모습이 다름 아닌 중보자의 참된 모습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마지막으로 생각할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목숨을 걸고 구원을 걸고 기도해야 될 대상 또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과 함께 4절 말씀을 보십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히스기야는 기도함으로 앗수르를 물리쳤고 기도함으로 그의 병이 치료되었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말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해서 소홀히 했습니다. 누구냐면 그의 아들 므낫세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켰던 이유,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누구냐면 므낫세의 죄악 때문입니다. 곧 기도의 사람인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유다를 용서하지 않고 유다를 심판하셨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히스기야는 그의 아들 므낫세를 위하여 중보하는 중보자의 자리에 소홀히 했던 겁니다. 부모님 세대인 저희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야 될 것은 우리 자녀들을 위한 중보 기도입니다. 이 아이들의 믿음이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 아이들에게 견고한 성읍이 되어지는데 그 방법은 이 아이들을 위하여 목숨 건 중보 기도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될 시간은 정말 더욱더 악한 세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중보 기도에 우리가 마음을 쏟고 우리가 생각을 쏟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이 아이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아이들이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자녀들을 위하여 목숨 건 중보기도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그 축복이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최근에 탁소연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저번 주에 드렸습니다. 탁소연 선교사님과 그 아들 세대에 탁사멜 선교사님도 아들이 역시 중동의 선교사로 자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셔야 됩니다. 믿음의 가문이 이어질 수 있도록, 신앙의 대가 이어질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하여 중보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이 사무엘과 모세처럼 하나님이 기억하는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저희들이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리에 섰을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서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한 중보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러한 한 중보자가 될 수 있는 모든 하늘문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목소리 높여 그날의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그날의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모든 만물이 주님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